바른 인포메이션이 있어서 끊임없이 수행을 통해서 정말 이 몸과 마음이 괴로움이구나, 고통이구나를 수행의 과정에서 철저히 알게 되어요. 그걸 아는 것이 이제 지혜의 즐거움, 행복이 이제, 어, 수행을 하지 않았을 때는 그 감각적인 즐거움, 행복이 다였는데, 이제 요 감각적인 즐거운 행복을 멀리 떠나 떨코, 떨쳐버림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 지혜의 업과 업의 과보를 아는, 또는 선정의 지혜를, 지혜 때문에, 그리고 오늘 무상고 무아로 아는 그 지혜 때문에 정말 이제 이거는 고통으로 턴하지 않는, 위험이 없는 그런 행복이 이제 일어나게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 몸과 마음이 이제 태어남, 생, 이제 생김 때문에, 우리가 태어난 것 때문에 병듦 죽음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태어남, 예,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예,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이 몸과 마음을 짐지고, 어, 그 삶의 굴레, 윤회의 굴레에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생김, 태어남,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무엇이 행복이다? 문장 완성해 보세요. 바른 견해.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무엇이 행복이다? 예? 숨. 자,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무엇이 행복이다? 자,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숨이 행복이다. 좀 문장이 좀 완벽하지 않지 않나요? <laughs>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무엇이 행복이다? 어, 그래, 맞습니다. 그죠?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태어나지 않음이 행복이다. 응? 전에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이것은 부처님의 말씀이에요. 부처님께서 그 아라한 도를 이루시고 나에게 새로운 태어남은 없다. 집 짓는 자여, 그 가래에 집 짓는 자여, 그 대들보 무명은 무명이 산산이 부서졌다. 그래서 나에게 새로운 태어남은 이제 다, 더 이상 없다라고. 나의 태어남은 다 했다, 끝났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이제 태어나지 않음이 행복이다 라고 지금 그 바른 인포메이션 생각으로라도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하는 분 이렇게 손 들어 보세요.
와, 너무 훌륭하시네요. 예, 요 바른 견해, 바른 지금 인포메이션, 지혜에는 몇 가지 레벨의 지혜가 있다 그랬나요? 예, 세 가지 레벨의 지혜가 있잖아요. 그죠? 태어남은 괴로움이고, 즉 삶은 괴로움이고, 태어나지 않으면 뭐예요?
행복, 행복, 행복.
어? 뭐? 아, 태어나, 자, 태어남은 삶이잖아요. 태어나지 않으면 뭐예요? 네, 그걸 열반이라고도 할 수 있고 죽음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큰 죽음이에요. 예? 우리 죽음 엄청나게 그냥 몸서리치게 싫어하잖아요. 어린애도 가시 하나 베기면 아, 죽을까봐 막 그냥, 그죠? 가시 하나 베겨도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그것 빼야 돼요. 그죠? 그렇게 이 태어남은 괴로움이에요. 그 죽음은 우리가 죽음의 공포에 얼마나 시달려요. 아까 태어나지 않으면 그 열반인데, 어, 좀 더 쉽게 말하면 열반하면 빠리니빠나에서 아라한들의 죽음이잖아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좋아요. 태, 태어남은 괴로움이고 태어나지 않음 죽음은 행복이다. 그 죽는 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태어남은 괴로움이고 태어나지 않음, 그 태어나지 않음을 어, 우리가 수없는 죽음을 경험하면서 사실은 그 죽음의 그 공포, 이, 이 존재 생의 이, 이 생, 요 물질과 정신, 요 유, 요 있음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요것, 요것, 어, 이게 괴로움인데 요걸 행복으로 생각한 것 때문에 요게 없어지면 미칠 것 같은 괴로워요. 그래서 완전히 전도된 지금 잘못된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파서 늙어서 병들어 죽어갈 때 정신만 차리면 돼요. 그래서 죽음은 지금 몸의 병듦 요것에서 벗어나는 거잖아요. 법화교사님, 에? 아, 지금 몸도 막 지금 막 팔다리가 막 아프고 요, 요것에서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신만 차리고 돌아가시면 되겠죠. 무명이 있으면 또 어쩝니까? 또 그때 바른 마음으로 죽음 직전에 숨을 아쉬려고 노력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요 뒤, 요 질문이 있던데, 어, 수, 수행 목표를 오직 숨보기에 둔다. 숨보기에 마음 집중하고 숨보기에 마음 챙김하고 숨보기를 완전 몸에 익힌다. 습관으로 만든다. 숨보기의 명상 자선 시간은 물론 걷거나 공덕행할 때, 누워 잠자기 전이나 잠에서 깨어났을 때 항상 숨 보기를 한다. 저는 부족해서 니미따가 뜨는 정상 깨달음은 들어가기 힘들다. 숨보기에 섭만 쌓아도 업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어지겠습니까? 라고 <laughs> 훌륭하신 수행자님께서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그럼요. 지금 수행자님 누워 잠들기 전이나 잠에서 깨어났을 때 항상 숨 보기를 한다. 그러셨어요. 이분은 하려고 노력합니다가 아닙니다. 이분은 한다 라고 하셨어요. 예? 그러면 이분은 지금 요렇게 이 습관적인 업이거든요. 그럼 돌아가실 때 우리가 뭔 업을, 뭔 무거운 선업, 불선업 짓겠습니까? 대부분 습관적인 업 일어나요. 뭐 습관적인 업 없으면 전에 지었던 선, 불선 그런 기억들이 일어나겠죠. 예. 그래서 자, 죽음 직전에 뭔 거기 그때 업 짓기 굉장히 어려워요. 정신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럼 습관적으로 지었던 숨보기를 하시게 되면 이분은 반드시 예, 그 지금 숨을 보시며 어, 그 선정의 오요소가 있는 상태로 돌아가시면 색계천상에 태어나시겠죠. 응? 근데 색계천상도 거기서 다 하면 다시 어, 욕계천상이나 또 인간계로 떨어지니까 음, 어, 저기 그냥 인간으로 태어나서 계속 수행하기를 평상시에 좀 그렇게 발원하십시오. 그 인간이 너무 별로다 그러면은 도솔천 내원궁에 태어나서 하던 수행을 미래에 오실 미륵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그 하던 수행을 계속할 수 있기를 수행하시면서 또 그 바른 발언이 있으시면 좋아요. 이게 이제 업과 업의 과보를 아는 나의 수행의 공덕이 어 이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이나 어 도솔천 내원궁에 태어나는 그런 원인이 되어지다라고. 그래서 이제 탐진치를 계속 이제 버리게 하게, 버리는 수행을 하는 그런 원인이 되어지다. 이게 업과 업의 과보를 아는 서원 발언이잖아요. 이 서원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게 가능해요. 예. 근데 내가 숨보기 한 것 때문에 뭐 좀 더 오래 살아지다. 뭐 좀 지금 아프는 몸이 좀 건강해지다. 이거는 가능하기도 하고 불가능하기도 해요. 그죠? 이거는 바라밀이 안 되는 서원이고, 예, 바라밀이 되는 가능한 서원을 세우십시오. 그랬죠. 그래서 우리 수행자님께서는 네, 당연히 지금 어, 숨보기 선만 쌓아도 업이 바뀌고 인생이 바뀝니다. 지금 숨 보시면 지금 편안하고 행복하시잖아요. 지금 번뇌망상에 시달리지 않잖아요. 예? 그럼 지금부터 지금 이 수행자님께서 수행처에 오셔서 수행하실 수 있다. 그러면은 이분이 아마 칠십 세 넘, 넘는 분의 글씨체 같아요. 그래도 뭐 이, 이 업에서 생긴 물질은 너무 끈질기 가지고 잘 안 죽어요. 한 이십 년은 사실 거예요. 뜻대로 죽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게 참 고통이에요. 예, 그래서 이십 년 동안 계속 숨보기 선만 쌓았죠. 그럼 이건 대단한 업이 바뀔 거예요. 예, 선업이 정장되고 불선업은 이렇게 소멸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다음 생에는, 어, 이제 젊어서부터 수행하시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 생에서 한 지금부터 한 이십 년을 오직 숨만 보시고 돌아가셨으니까. 아니면 천상계에 태어나시거나, 그럼 이 생의 업만 바뀌는 게 아니고 인생이 바뀌어지겠습니까 했는데 이 생만 바뀌는 게 아니고 남아있는 생만 바뀌는 게 아니고 다음 생까지, 그 다음 생까지, 빠리 니빠나에 들 때까지를 지금 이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윤회를 단축시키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태어남이 괴로움이고 이제 태어나지 않음, 음, 이제 요거는 더 이상 윤회하지 않는 그 아라한들의 죽음이에요. 그 빠리 니빠나에 든 그, 그것이 이제 태어나지 않음, 이제 죽음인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요, 요원하다. 만약에 그렇게 느낀다면 그냥 죽음, 예, 죽음은 행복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굉장히, 어, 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끝없는 요 생에 대한 집착 때문에 죽음만 생각해도 공포감이 일어나서 실제 아파서 병들어 죽을 때 우리가 축적한 그 창조된 고통, 그 공포감 때문에 죽지도 않았는데 그 공포감에 시달려서 죽음 직전에 자기를 안 좋은 상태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 생에 대한 집착이, 예, 그 죽음 직전에 그 공포감으로, 그는 두려움, 공포감은 하여튼 지금 두, 공포, 두려움은 무지 상태로 지금 생을 집착하려고 탐욕하게 되면 반드시 사악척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삶은 고통, 죽음, 행복, 그 표 좋습니다. 예, 그렇게 그 병들고 죽는 것을 좀 이왕 병들어 죽을 건데 좀 긍정적으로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다면 굉장히 좋습니다.